안녕하세요. 하늘소리교회 임호상 목사입니다. 2021년 2월 8일 월요일 오늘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13장 1절에서 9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마침 두어 사람이 와서 빌라도가 어떤 갈릴리 사람들의 피를 그들의 제물에 섞은 일로 예수께 아르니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 갈릴리 사람들이 이같이 해받음으로 다른 모든 갈릴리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또 실로암에서 망대가 무너져 치어 죽은 18사람이 예루살렘에 거한 다른 모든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이에 비유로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심은 것이 있더니 와서 그 열매를 구하였으나 얻지 못한지라. 포도원 지기에게 이르되 내가 3년을 와서 이 무화과 나무에서 열매를 구하되 얻지 못하니 찍어버리라. 어찌 땅만 버리게 하겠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주인이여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내가 두루 파고 거름을 주리니 이후에 만일 열매가 열면 좋거니와 그렇지 않으면 찍어버리소서 하였다 하시니라. 아멘. 누가복음 12장은 마지막 심판이 언제라도 올 수 있기 때문에 준비되어 있어야 한다, 준비해야 한다는 내용들이었습니다. 그러나 당시를 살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메시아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이제 하나님 나라가 시작되었다는 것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써 하나님의 백성과 백성 아닌 자들이 나뉘게 되는 심판이 임박하게 되었다는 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자연현상을 보면서 비가 올지 더울지는 예상하면서도 자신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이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과는 관계없는 존재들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렇지 않다고, 모든 사람은 죄인이며 이스라엘 민족이라고 해서 예외가 아니라고, 모두가 구원의 은혜가 필요하며 죄사함을 받아야 하는 죄인이라고 말씀하시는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시대를 분별하지 못한 어리석은 자들에 불과한 것입니다. 이제 이어지는 누가복음 13장에는 어떤 두어 사람이 와서 유대 총독인 빌라도에게 죽임당한 갈릴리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예수님께 전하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누가복음 13장 1절입니다. 그때 마침 두어 사람이 와서 빌라도가 어떤 갈릴리 사람들의 피를 그들의 제물에 섞은 일로 예수님께 아뢰니.
갈릴리 사람들의 피를 그들의 제물에 섞었다는 것은 아마도 그들이 성전에서 제사를 드리고 있을 때 빌라도가 와서 그들을 죽였다, 이런 의미일 것입니다. 그런데 그 이야기를 전해 들으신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13장 2절입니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 갈릴리 사람들이 이같이 해 받음으로 다른 모든 갈릴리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유대인들은 누군가 해를 받게 되면 그것은 자신이 지은 죄에 대한 심판을 받은 것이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아마도 이 사건에 대한 사람들의 생각도 비슷한 것이었겠죠. 얼마나 큰 죄를 지었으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다가 죽었겠느냐, 이런 생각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이런 질문을 하시는 것입니다. 질문하신 후에 주님은 바로 아니다 라고 말씀하시죠. 누가복음 13장 3절입니다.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유대인들은 재앙은 그것을 받아 마땅한 죄인들에게만 일어나기 때문에 스스로 의롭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자신들은 아무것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어떤 사람의 삶에 재앙적인 사건이, 어떤 불행이 없다는 것이 그 사람이 의롭다는 증거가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모든 사람은 죄인이며 그래서 모든 사람이 심판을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3장 10절입니다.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또 히브리서 9장 27절입니다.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그러니까 이 말씀은 스스로 의인이라 생각하고 있었던 유대인들에게, 특히 바리새인들에게는 충격적인 말이 되었겠죠. 오늘 말씀 서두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들은 자신들이 선민이라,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자동적으로 의로운 존재가 된다. 그래서 우리는 죄사함을 받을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이어서 주님은 또 다른 사건 하나를 예로 드시면서 같은 말씀을 반복하십니다. 누가복음 13장 4절에서 5절의 말씀입니다. 또 실로암에서 망대가 무너져 치어 죽은 18사람이 예루살렘에 거한 다른 모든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유대인들은 실로암 망대가 무너져서 죽은 18명에 대해서도 그들이 죄인이라서 받을 벌을 받은 것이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이 특별한 죄인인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죄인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이런 질문이 생길 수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인이라면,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심판을 받아야 하는 존재라면 왜 별일 없이 잘 살고 있는가? 이런 질문 말입니다. 유대인들도 이렇게 반박할 수 있습니다. 우리도 죄인이라면 우리가 이렇게 멀쩡히 잘 살 리가 없지 않느냐. 그러므로 예수 당신의 말은 헛소리다, 틀린 말이다 라고요. 이제 예수님은 모든 사람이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별일 없이 잘 사는 것처럼 보이는 이유가 무엇인가를 한 비유를 통하여 가르쳐 주십니다. 누가복음 13장 6절에서 7절의 말씀입니다. 이에 비유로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심은 것이 있더니 와서 그 열매를 구하였으나 얻지 못한지라. 포도원 지기에게 이르되 내가 3년을 와서 이 무화과 나무에서 열매를 구하되 얻지 못하니 찍어버리라. 어찌 땅만 버리게 하겠느냐. 어떤 포도원에 포도원 주인이 심은 무화과 나무가 있었는데 그 나무에서 3년 동안 열매를 얻을 수 없어서 그래서 그 주인이 포도원 지기에게 이 나무가 땅만 낭비하고 있으니 찍어버리라 이렇게 이야기했다는 것이죠. 그러자 포도원 지기는 자신이 1년 동안 거름도 주고 해볼 테니 1년만 더 지켜봐 달라고, 1년 뒤에도 열매가 열리지 않으면 그때 찍어버려도 되지 않겠냐 이렇게 부탁합니다. 누가복음 13장 8절에서 9절의 말씀입니다. 대답하여 이르되 주인이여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내가 두루 파고 거름을 주리니 이후에 만일 열매가 열면 좋거니와 그렇지 않으면 찍어버리소서 하였다 하시니라. 여기에서 포도원은 하나님 나라, 그리고 무화과 나무는 이스라엘을 상징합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심겨진 무화과 나무다라는 것이죠. 그들은 충분한 시간을 허락받았지만 열매를 맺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세례 요한이 그 사역을 시작하면서 한 선포와 연결됩니다. 누가복음 3장 8절입니다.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 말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신 선포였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회개함으로써 구원의 은혜를 받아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기 원하셨지만 그들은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을 거절함으로써 아무런 열매도 맺지 못했던 것이죠. 그러나 그들에게는 아직 기회가 남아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열매 맺지 못한다면 그들은 결국 찍혀 불에 던져지게 될 것입니다. 누가복음 3장 9절입니다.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 그리고 하나님은 그들을 찍어낸 그 자리에 새로운 나무를 심으실 겁니다. 그들이 죄인이라고 또 부정한 자들이라고 자격 없는 자들이라고 생각했던 사람들, 세리와 창기와 사마리아인들과 이방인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 하나님의 나라에, 하나님의 포도원에 심겨진 나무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모든 사람이 죄인이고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심판받아야 하는 존재라면 왜 다들 별일 없이 잘 살고 있는가라는 질문에 대한 대답인 것입니다. 베드로후서 3장 7절에서 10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제 하늘과 땅은 그 동일한 말씀으로 불사르기 위하여 보호하신 바 되어 경건하지 아니한 사람들의 심판과 멸망의 날까지 보존하여 두신 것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모든 사람들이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별일 없이 잘 사는 것처럼 보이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모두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래도 괜찮기 때문이 아닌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몇 가지 사실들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어떤 사람들이 당한 불행에 대하여 그들이 죄인이기 때문에 그에 대한 보응을 받은 것이다, 이렇게 함부로 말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전히 많은 교회들에서 화재나 지진이나 해일 같은 여러 불행한 사건들이 일어났을 때 그런 식으로 이야기하는 것을 듣게 됩니다. 그러나 그런 식으로 이야기하는 것은 복음을 모르고 하나님을 모르는 무식한 행동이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런 식으로 말하는 사람들은 자신이 어디에서 어떻게 구원받았는지 모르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모두 죄인입니다. 우리는 모두 죽어 마땅한 존재죠. 그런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생명의 자리에 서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이곳에 있는 것이 모두 다 은혜이고 우리의 자격이나 조건으로 된 것이 없습니다. 그런 존재가, 그런 주제가 다른 사람들의 불행에 대하여 함부로 말할 수는 없는 것이죠. 또한 우리는 지금이 하나님께서 오래 참으시는 은혜의 시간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어떤 크리스찬들은 빨리 하나님께서 세상을 심판하시고 우리를 영화롭게 해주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쉽게 생각하고 이야기합니다. 물론 우리는 그날을 소망하고 기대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으로 인하여 복음을 듣고 하나님 앞에 나온 사람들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과 사랑과 열심이 없었다면 우리는 그 어떤 방법으로도 구원받을 수 없었을 것이니까요.
그 사랑으로 인하여 부름을 받은 우리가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에 대하여 그날이 너무 더디다고 말할 수는 없는 일인 것입니다. 하나님 아래 부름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에 그 사랑과 긍휼하심으로 인하여 감사하며 또한 찬양함으로 겸손히 하나님의 때를 그저 기다리면 되는 것이죠. 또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전도로 복음을 나타내시기를 원하셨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디도서 1장 1절에서 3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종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인 나 바울이 사도된 것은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의 믿음과 경건함에 속한 진리의 지식과 영생의 소망을 위함이라. 이 영생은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이 영원 전부터 약속하신 것인데 자기 때에 자기의 말씀을 전도로 나타내셨으니 이 전도는 우리 구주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내게 맡기신 것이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도로 나타내시기를 기뻐하십니다. 또한 그 전도는 바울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모든 제자들 그리고 예수님의 몸된 모든 교회들에게 맡기신 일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만나게 되는 사람들에게 우리의 삶으로 복음을 말해야 하겠습니다. 그냥 말로 예수 믿으세요가 아니라 삶으로 말해야 하겠습니다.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주관하사 있어야 할 곳에 있게 하시고 말해야 할 것을 말하게 하시고 만나야 할 사람들을 만나게 하시고 복음을 전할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에 동참시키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평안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